수배 레벨 이야. 일단 요 앞에 배부터 정리하고. 여러분 아직도 모르겠어요? 내가 무슨 계략을 꾸미는지? 탑승. 내가 지금 어디서 싸우고 있어? 저 요새 우리 거지? 어? 저 요새 우리 거지? 얘들 지금 우리 앞마당에 싸우고 있어. 어? 지금 나 얘들 우리 앞마당으로 불러가지고 죽이고 있는 거야. 아까 말 안 했는데요, 아무도? 아까 그거는 여왕배 잡는 거잖아. 나는 얘들을 내, 내가 지금 하려는 게 수배 레벨을 삼 단계까지 올려가지고 사냥꾼들이 다 날 쫓아오게 하려는 거야, 지금. 사냥꾼들의 씨를 말려주겠어. 수배 레벨을 삼까지 올립시다. 수배 레벨을 올려. 계속. 그럼 계속 올 거 아니야. 됐어. 딩건양님 반가워요. 응. 그래서 철을 다 흡수하는 거야. 어? 오는 애들 다 잡아가지고 철을 다 뺏는 거야. 얘들은 커네함대로 보내. 음, 철 배달 많이 오겠죠? 저기네 피통, 럼, 설탕. 아니 근데 수배를 이제 두 개거든요? 사냥꾼들이 근데 안 오네? 더 올려야 돼. 잠깐만. 어, 좋아. 쌍덕범선 좋아. 저거 잡으러 가자. 일단 얘 놔두고 전속전진. 철 실었어 저거. 화포로 안 되나? 화포로 안 닿나? 어, 화포로 닿는다. 화포로 닿는다. 아지님 반가워요.
돌려 돌려. 얘 정도는 나 혼자 잡을 수 있겠다. 돌려 돌려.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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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버텨주고. 어쭈 들이받았어? 오케이. 예, 모르겠어요. 알아서 하세요. 그런 건. 그런 거 왜 물어봐 나한테. 어, 나도 스카이림 안 해봤어요. 예, 딴 게임 얘기는 웬만하면 자제해주세요. 우린 지금 노략질에 집중합시다. 야, 수배 레벨이 이 단계 이상 안 올라가나? 저게 단가? 야, 화약통 일곱 명 죽였다. 어, 야, 떨어질 뻔했어. 밀어버리고. 암살. 오케이. 그냥 레전더리 사면 돼요. 디엘씨를 따로 사지 말고 그냥 레전더리를 사요. 그럼 디엘씨 다 들어있으니까. 완전판입니다, 레전더리가. 음, 얘들은 컨의 함대로 보내자. 팝핀 댄스 쳤어? <laughs> 약간 버그가 있더라고요. 음. 고기를 잡으러 저기 피통 먹으러 가자. 이 수배 레벨이 이 단계 이상 안 오르네. 음. 수배 레벨이 쭉 올라줘야지 내, 나의 작전이 성공하는데. 아까 걔 한 대 온 거 빼고는 뭐 없구만. 어, 사냥꾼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왔다 왔다 왔다. 사냥꾼 왔어. 왔어 왔어. 유인해 유인해. 유인해 유인해. 왔다 왔다 왔다. 이리와 이리와. 야, 저 뒤에 저건 뭐야? 야, 저 호위함대 맛있어 보인다. 얘 한번 붙어볼까 그냥? 야, 이거 이런 꼬진배를 가져와가지고 나한테 어떻게 이겨? 화포. 화포나 맞아라 이놈아.
야, 뭐 충각 들이받으면 다야? 잠깐만 잠깐만. 돌려 돌려. 쟤 어디가? 야, 깔아앉지마. 철 내놔, 철. 깔아앉, 야, 이거 왜 원래 추격선은 깔아앉아요? 아, 뭐야 쟤는. 왜 내 철을 가지고 바다로 들어가고 그래? 너무 세게 때렸나? 야, 멋있다 이거 봐. 와, 쾌속 항진. 저거 호위함대였지? 저거 잡자. 금속. 야, 금속 실렸네. 오케이, 지명수배 레벨. 어, 올릴 때까지 한번 올려보자. 다행히 이 근처에 배가 많이 지나가네요. 또 일단 화포로 쏴. 야, 안 맞았어. 야, 파도 온다, 파도 온다. 야, 파도 온다. 피해, 피해, 피해. 어, 야, 파도 뒤통수에서 오는데? 버텨, 버텨. 버텨. 다행이다. 파도 사라졌다. 막아주고. 막아주고.
오케이, 침몰했어. 이 배는 뭐야? 쟤는 그냥 침몰됐어. 우리에게 보급품을 남기고 침몰했군. 더블토스님 반가워요. 우차, 돌려 돌려. 오, 야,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적선의 깃발 파괴하기. 한 번 더. 위로 위로 위로. 야, 파도가 이렇게 넘실넘실거려. 얘가 선장 같은데? 죽어라 이놈아. 됐다. 얘 에이지오 이상이에요. 어! <laughs> 저런 싸가지 없는 놈들. 두고 보자. 아, 나 권총인 줄 알았는데 폭이 왜 폭을 들고 있어 얘. 올라가. 다시 올라가. 일로 와 이놈아. 안 보인다. 우차. 야, 죽어라 이놈아. 깃발부터 파괴해. 깃발 파괴하고 내려가. 선장이 오셨다 이놈아. 암살 끝.
이 정도면 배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레벨 이 단계 올라갔어. 야, 삼 단계 올리자. 커네, 얘들은 커네 함대로 보내. 피가 없긴 하네. 피, 피통 하나 먹어야겠다. 날로 먹어야죠. 응? 내가 얼마나 고뇌를 많이 하는 줄 알아? 내 철! 내 철 백 개! 내 철 백 개! 아, 이렇게 허무하게 죽다니. 아, 비겁한 놈들. 아, 이게 진짜 선원이, 우리 아군 선원이 싸움을 너무 방해해. 차라리 나 혼자 가는 게 편해. 진짜, 진심. <laughs> 아, 야, 수배레벨 왜, 아, 야, 수배레벨 겨우 올려놔 다 떨어졌네. 작전 실패. 작전 실패했어. 그냥 갑시다, 목적지로. 아, 진짜. 이것들이, 여기 요새 하나 따고 가자. 카보데 크루즈 저거 하나 따고 가자. 됐어, 나 삐졌어, 이제. 음. 음, 나도 알지. 근데 카운터가, 그 아군 병사가 있으면 카운터도 안 돼요. 안 막아져. 어, 아군 병사가 옆에 있으면 해보시면 알아요. 아군 병사가 옆에 있으면, 어? 아군 병사가 옆에 있으면 안 막아져요. 카운터가 뭐고. 음. 네, 병사가 나를 방해해, 오히려. 어, 저기 배 있다. 이건 무슨 배지? 좌초된 배인가? 왜 섬에 저렇게 올라가 있지, 저 배는? 뭐야, 이거 암초야? 앞에 막혔어. 오, 막혔어, 막혔어. 이거 쏴볼까? 아, 저거 쏴지는구나. 아, 저거 쏴지는구나. 쟤들 왜, 저기 왜 올라가 있나 했어. 됐나?
아, 올라가 있던 게 정박에 있었던 거구나. 야, 이거 엄청 큰 배다. 적에서는 스무 명, 깃발 파괴하기, 정찰병 두 명 살해. 엄청 큰 배인데? 대포 안 돼. 배가 좌초돼가지고 저 위에 있었던 거구나. 예, 어이, 크다. 철 많이 줬으면 좋겠다. 우차. 애들 오기 전에 잡자. 빼, 빼, 빼. 너무 많은데 싸우지 마. 그래, 이렇게 혼자 싸우면 돼. 아유, 이게 편해, 오히려. 이렇게 애들 난입하면 싫어. 아, 없는 데서 싸워. 정찰병 살해하러 가자. 깃발. 깃발 어디 있어? 여기 있나? 오케이. 야, 배 이거 진짜 큰데? 내가 이때까지 배, 본 배 중에 제일 큰 거 같은데? 이 깃발이 그 여왕배 아니야 이거? 깃발이 이상한데? 커네이 함대로 가야죠. 일로와. 그래, 난 삼 대 일로 싸워도 나 혼자 싸우는 게 나아. 이렇게. 우차. 이렇게 썰어버리고. 우차. 등짝 썰기. 그래, 이렇게 나를 좀 혼자 싸우게 놔둬. 선장 근처로 오지마. 엄명을 내린다. 오케이. 뭐 그래, 이 배 이상한데? 엄청 큰데 이 배?
야! 우와, 엄청 많아. 이거 함대로 보내. 너희, 너희 소속이 어디냐? 저도 잘 몰라요. 촌에서 방금 올라왔어요. 모른대요. 아씨. 저희가 뭔 배 탄지도 모르면 어떡하잔 말이야. 잠깐만, 나 근데 요새 점령해야 되는데 이거 피가 너무 없는데? 이걸로 될라나? 어, 지나가던 피통 하나 없나? 어, 저거 뭐야? 어, 뭐야? 좋아, 너 이리 와. 괴물탕님 반가워요. 저런 맛있는 데가 또 저기 있었네. 야, 저기도 있고. 야, 이 해역이 좋구만. 어? 야, 저건 뭐야? 오! 야, 이거 건드려도 될까? 근데 뭔가 싸우고 있는데, 지금? 얘들 둘이 싸우고 있다. 큰 배를 족치자, 그럼. 일단 상황을 지켜봐. 둘이 싸워. 영국 배고. 어, 둘 다 영국 배인데? 저쪽에 있는 배랑 싸우나? 이 건드려도 될까? 나 지금 피도 없는데. 저것도 영국 배인데? 와, 여기 불안한데? 아, 내 풀피네? 얘부터. 피통 하나 만들어놔. 아주 박살을 내. 얘도 피 만만치 않네. 어, 야, 야, 큰일 났어, 큰일 났다. 어, 큰일 났어. 이게 또 암초에 박아버렸네. 아. 화포, 화포. 오! 뭐야, 이게? 딸피 됐어.
야, 불대포 쏘는데 쟤들? 오케이, 침몰시켰는데? 일단 하는데 침몰. 얘를 피통으로 써야 되나? 얘를 피통으로 써야 되나? 근데 얘를 피통으로 써도요, 지금 쟤를 못 잡아. 피 두 칸으로 쟤를 잡을 수 있을까? 일단 고민해봅시다. 탑승. 막아주고, 막아주고, 우차 밀어버리고, 우차. 인간방패. 아유, 실패했어. 우차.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되겠지? 아, 이 배도 아까운데. 컨의 함대로 보내고 싶은데. 아, 고민 고민. 잠깐만, 고민 고민. 아, 피통 한 개를 채우고 쟤들을 습격하느냐, 아니면 컨의 함대로 보내느냐. 먹고 갑시다. 남자라 한번 가봐야지. 피통 한 칸밖에 안 채워주겠지? 배가 크든 작든? 아, 일단 갑시다. 좋은 배들이 많고. 와, 야, 어, 맛있어 보여. 일단 참자. 정신건강에 안 좋아. 여기 어디야 근데? 나 여기 가야 되는데 어디로 왔어 나? 나 이 요새 점령하러 가는데? 여기 점령. 일단 요새 점령하고 재정비를 한번 합시다. 야, 이거 어디야 여기? 야, 여기 완전 좋네. 요 해역이 완전 꿀 해역이네요.
전속 전진. 일단 금, 어, 그 철 많이 먹었으니까 배를 좀 업그레이드 하자. 피가 좀 더 있어야겠다. 피통이 너무 작아. 녹네 녹아 아주. 음, 세 통으로는 연속, 연속 싸움이 불가능해. 가봅시다. 요새 점령하자. 와, 여기 포가 좀, 아, 네 대구나. 네 대는 뭐. 달려! 화포 없다. 화포가 없어. 오! 다 무너진다. 돌리고. 암초 있다. 배도 있나? 야, 배도 있구나. 오, 따라온다, 따라온다. 전속 전진. 뭐야, 넌? 내 피통. 넌 뭔가, 이거? 좀 더 가까이 갈까? 오, 야, 포격범이야. 돌아, 돌아. 발사! 하나 남았나? 오케이. 이 배는 뭐야? 비켜, 이놈아.
오, 암초, 암초, 암초. 돌려, 돌려. 저기 피통 있다. 오케이, 배도 침몰. 저게 대포가 높이 있구나. 근접해. 속도 늦추고 방향전환. 화포 있네.